안녕하세요, 페어입니다. While이랑 repeat가 조건 관련 반복문이었다면 for는 몇 번 반복하는지 반복 횟수 관련 반복문입니다. 어떻게 쓰는지 보여드릴게요. 가장 기초 형태는 for i는 일, 반복 횟수 do end입니다. 그래서 만약 열 번 반복하고 싶으면 십이라고 쓰면 되고 저는 일곱 번 반복하고 싶기에 칠이라고 적었습니다. 그리고 print r을 해주고 스크립트를 실행해 보면 출력에는 아가 뜨고 곱하기 칠이라고 뜹니다. 아가 일곱 번 반복해서 출력됐다는 뜻이에요. 그럼 다음 단계로 넘어갑시다. 여기서 i는 for 반복문 안에서만 쓸 수 있는 로컬 변수입니다. i 말고 다른 이름도 넣을 수 있고 몇 번째 반복인지 알려주는 역할을 하는 변수예요. 프린트에 컴마 쓰면 값 한 번에 여러 개 출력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왼쪽에 i를 넣고 오른쪽에 번째 반복입니다 라고 써줄 거예요. 그러면 첫 번째 반복 때는 i가 일이니까 일 번째 반복입니다 라고 뜨고 두 번째 반복 때는 i가 이로 변하니까 이 번째 반복입니다 라고 뜨겠죠? 그대로 칠까지 갑니다. 짜잔. 세 번째 단계입니다. 사실 i는 몇 번째 반복인지 표시해 주는 게 아니라 처음에 i는 일로 변수 선언해 주고 그냥 매번 반복 끝날 때마다 i에 일씩 더해준 거였어요. 첫 번째 반복 끝나고 i에 일을 더했더니 이가 되었고 이인 상태에서 두 번째 반복 그거 끝나고 일 더해서 세 번째 반복 때는 i가 삼 하는 식이었어요. 그러면 이번에는 이씩 늘려볼까요? 숫자를 하나 추가할 거예요. 콤마를 하나 더 찍고 이라고 적습니다. 그리고 print i를 해보면 아, 칠 도착하니까 끝나버렸네. i를 i를 일단 이부터 시작하게 하자. 그리고 열 번 반복하게 하자. 그럼 이십이라고 쓰면 되겠죠. 그리고 run을 해보면 짜잔. 그래서 이거 쓰는 좋은 예시가 있잖아요. 파트 투명도 바꿀 때 사이사이에 wait 영 점 일 넣어주고 컬러 부분을 다 i로 바꿔준 다음에 i는 영, 도착 지점은 일, 여기다가는 영 점일이라고 적습니다. 그러면 파트 투명도가 영에서 시작해서 영 점 일씩 올라가는 거야. 이렇게요. 그런데 사실 이렇게 쓰는 것보단 그냥 영, 십이라고 적고 일씩 올려주는 게 낫습니다. 그리고 i는 나누기 십을 붙여주는 거예요. 왜 그러냐고요? 컴퓨터에서는 소수 계산이 정확하지 않아요. 여기다가 for i는 영, 일, 영 점 일, do 한 다음에 print i 그리고 i가 일과 같은지 출력해보면 i가 일이 된 시점에도 false라고 나옵니다. 반올림에서 여기 일이라고 뜨긴 떴지만 실제 숫자는 일과 다른 거예요. 그래서 컴퓨터 계산할 때는 되도록이면 자연수로 하고 나중에 나누기 십을 해주는 게 낫습니다.
와, for도 다 했다. 여담으로 여기 숫자에 빼기 일 붙일 수 있어요. 그래서 여기 i에 십을 넣고 여기에다가 영을 넣으면, 아, 그리고 프린트도 넣어야지. 그러면 카운트다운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짜잔. <laughs> 참고로 빼기만 되지 곱하기나 나누기는 못 써요.